집에서 보실 때 민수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신명기 일 장 사십육 절까지 보시고, 오늘은 신명기 그중에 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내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하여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서 열흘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아멘. 네, 사십육 절에 가데스에는 좀 동그라미를 좀 해놓고요.
요 가데스 나오면 아, 가데스, 가데스 바네아라고 기억하자고 했습니다. 이 가데스라는 곳 하면 열두 정탐꾼 사건이 있던 장소, 그곳에서 열두 정탐꾼을 보냈다가 그 중에 열 명이 안 돼요 라고 말하고 두 명은 그래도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했다는 이야기, 이 가데스 바네아 기억하시면 좋겠고, 사십사 절에 호르마라는 단어 우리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호르마 기억나시죠? 네. 멸절하다, 전멸하다라는 뜻을 가진 장소. 그런데 그곳에서 역전되는 장면을 우리가 민수기를 통해서 봤죠. 그러니까 열두 정탐꾼이 갔다가 그들이 아니에요, 우리 갈래요 라고 갔다가 패하고 온 그 장소에서 첫 번째 전투에서 이기게 되면서 그 호르마를 점령하게 되는 사건. 그래서 내가 호르마가 되고 내가 호르마가 되지 않을 기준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는 것에 있다. 저와 여러분이 이 호르마 사건에 대해서 점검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신명기를 읽기 전에 이 신명기라는 제목 옆에다가 그렇게 좀 적어주세요. 이 신명기의 신자는 새로울 신자가 아닙니다. 예. 새로운 명령이라고 사람들 보통 생각하는데, 네, 네, 다시 신자, 펼신자입니다. 펼, 펼치다 신자. 그러니까 밭전자 비슷하게 생긴 거에 위아래로 짝대기가 쭉 간 펼신자를 쓰고요. 신명기 할 때 그래서 펼칠 신에다가 명령할 명자를 해서 명령을 펼치다라는 신명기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한문의 뜻은 그래요. 그러니까 신명기 앞으로 보실 땐 아, 이게 새로울 신이 아니라 펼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히브리어 단어로는 그 말씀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말씀들. 한자로, 이게 한자로도 해석이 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새롭게 말씀을 펼치다. 이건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히브리어 원어의 제목은 그 말씀들. 예, 이제 통상 이제 히브리어 책들의 제목은요, 가장 첫 단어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볼 때는 태초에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첫날, 상, 창세라는 창세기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신명기엔 그 말씀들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있고, 영어로는 두 번째 율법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율법.
이렇게 세 가지를 정리해 놓으시면 신명기에 대한 큰 주제가 나와요. 첫째, 아까 말한 대로 말씀을 펼치다라는 말하고 의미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신명기 전체는 모세의 유언적인 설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나이가 백이십이 넘어가는 모세가 마지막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픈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설교를 하기 때문에 펼칠 신자를 쓰는 게 맞고요. 그 설교는 과거, 그리고 현재, 그리고 미래라는 가지 세 가지 틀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다라고 설명해 기억해 놓으시면 좋고요. 그 말씀들이라는 말이 그런 것도 연결되는 거죠. 이게 유언적 메시지, 꼭 알아야 될 이야기에 대해서 조목조목 짚어가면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가데스라는 단어가 왜 중요한지를 우리는 꼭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고, 지명이 나오는 이 호르마라는 단어도 왜 중요한지를 우리가 좀 지목해야 될 이유는 모세의 백이십 년 생애 중에 꼭 기억에 남는 장소와 그리고 그 시간과 사건에 대한 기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자신만의 기록이기보다 앞으로 후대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장소의 기억과 사건의 기록이라는 것 우리가 좀 기억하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두 번째 율법이라는 단어도 중요하죠. 왜냐하면 레위기 율법에 대한 갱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재미난 건 갱신된 율법이라고 해서 달라진 것은 아니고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율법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옳다 하는 것이 시대가 바뀌었다고 해서 바뀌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죠. 하나님이 처음에 옳다라고 규정해 놓으신 것은 결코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변한다고 해서 변하는 게 아니다. 이게 사실은 신앙의 시작입니다. 모세가 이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된 거죠. 사십 년이 지나고 사람도 변했고 세대도 변했고 상황도 많이 달라졌으면 변할 수 있는 게 율법이라고 생각했는데 말씀을 선포하다 보니 그 말씀이 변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요? 그때나 지금이나 불변하는 진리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시작은 이 불변한 진리에 아멘 할 수 있을 때 바르게 시작이 됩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그 신앙의 기준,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을 자꾸 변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선포할 때마다 말이 달라지는 거죠. 살아갈 때마다 말이 달라져요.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이 변하는 거죠. 그래서 일 장에서 매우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일 장 삼십사 절 볼까요?
일 장 삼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거기에 동그라미를 하나 놓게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 중요한지 이제 보실게요. 삼십사 절에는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셨대. 그래서 화가 나셨는데 그 다음에 사십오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사십오 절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거기다 동그라미 쳐있어요. 사실은 거기에 시작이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황이 바뀌었다고, 이제는 내가 깨달았다고 진리도 바뀔 거라고 착각하는 거죠. 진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옳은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경이 똑같고 상황이 비슷하면, 유사한 환경이라면 똑같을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올라간 게 호르마였던 거죠. 그런데 처음에 그들이 진노할 땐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소리를 들으셨지만, 그들이 패망하고 돌아올 땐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듣지 않으셨다는 표현으로 우리에게 간증해주고 있습니다. 어저께까지 말씀드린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점검했으면 좋겠는데요. 요단 동편 올라갈 때 말씀드렸던 게 있어요. 같은 장소에서 다른 마음을 품기보다 오히려 다른 장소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이 좋다. 저와 여러분이 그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요양원 갔다 왔는데 우리 장로님 이제 들어가신 지 사 주 정도 되셨어요. 상황이 어떤가 봤더니 난리가 났어요. <laughs> 아, 고집이 세신 분은 안 바뀌어요. 팔십이 되든 구십이 되든 안 꺾일 사람은 안 꺾여요. 이제 조금 진짜 죄송해요. 이거는 어른들한테는 정말 부끄러운 얘기고 죄송한 얘기지만 기저귀 좀 차라고. 밤에. 밤에 자꾸 깨니까. 이제 이게 기저귀를 안 차고 소변을 보다가 요도 감염이 될 수가 있으니까 참으면 또. 그러니까 좀 기저귀 차고 그냥 편히 하시라고. 그러면은 나중에 간병한 사람도 편하고. 근데 이걸 굳이 굳이 안 하시니까 난 창피해서 안 해. 아니 내가 일어나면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새벽에 일어나면 이 어르신이 앉는다고 이게 나오나 이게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한 삼십 분 앉아있다 파킨슨병이 있으니까 이게 자꾸 쓰러지는 거예요. 그러면 새벽에도 네 번, 세 번 이렇게 자꾸 쓰러져요. 어느 날은 보니까 하루에 그 경기가 조금씩 오기 시작하시는데 열다섯 번의 경기가 왔대요.
그러니까 한 일곱 번 정도 경기가 낮 동안 오니까 이 원장님이죠. 원장님이 놀래서 이건 오늘은 좀 봐야겠다 싶어서 이십사 시간 대기라고 지켜봤나 봐요. 그랬더니 한 삼 분 간격, 뭐 오 분 간격으로 해서 총 열다섯 번이 오대. 이제 이건 안 되겠다. 병원 가야겠다. 근데 내 마음대로 보낼 수 있나? 보호자한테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호자를 오라고 얘기하고 당신 밤을 꼬박 샌 거죠. 그리고 이제 아침에 와서 그 보호자를 데리고 이제 보내려고 그러는데 보호자가 어제 전화를 했을 때 알았다고 하고 왔는데 보호자가 아침부터 바쁜 거예요, 자꾸. 왜냐하면 그 보호자 되시는 분이 밤에 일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오전에 일을 보고 오후에는 쉬셔야 되니까 오전에 스케줄을 받았으니 이 사람하고 얘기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데리고 나가려고 그러는 거죠, 아버지를. 근데 이 사람은 답답한 거죠, 원장 입장에서. 아니, 내 말을 듣고 약을 지워야지 내 말도 안 듣고 무슨 약을 지우냐고. 그 내 말 좀 듣고 가라 그랬더니 둘이 성격이 똑같아요. 보호자나 원장이나 막 소리 질러요. 막, 막 싸우는 것 같아요. 전라도 사람들 막 이러듯이 막 그러는데 내가 옳다 내가 옳다 막 그러면서 하다가 막 뒤에 가면서 욕하면서 막 얘기한다. 내 말 좀 듣고 가라고. 그러면서 그러면 다른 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열다섯 번이나 경기 왔다고 꼭 얘기하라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갔는데 이분이 잘못 듣고 간 거예요. 네. 그러고서 이제 병원 가서 한 십오 분 동안 경기가 왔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 병원에서 난리가 난 거죠. 아니 세상에 십오 분 동안 경기를 하는 어른을 그냥 놔두고 왔냐고. 그게 말이 안 되지 않냐고. 사람 죽일 생각이냐고. 이게 생각해보니까 자기도 화가 나는 거지. 이게 이제 보호자가 가서 막 따지는 거예요, 원장한테. 아니 세상에 십오 분이나 경기를 했으면 나한테 얘기를 해줘야지. 얘기를 안 해주면 어떡해. 내가 얘기하지 않았냐고. 근데 내가 언제 십오 분이라고 얘기했냐고. 십오 번이라고 얘기했지. 그랬나? 그러면서 이 사람은 막 싸우는데 어 옆에서 지켜보는데 이러다 사단 날 것 같은 거예요. 막 소리가 오가, 언성이 오가는 거예요. 그래도 목사가 앞에 앉아있으니까 막 대놓고 싸우지 못하시고 말로 싸우시더라고요. 아 근데 참 신기해요. 그렇게 막 서로 죽일 듯이 욕하다가도 삼십 분도 채 안 됐는데 막 웃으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분들 성격은 이해가 안 가요. 근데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그게 되는 이유를 알았어요. 제삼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같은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다른 장소에 있는데 원장님은 병원에 있고 보호자는 일자리에 있어도 같이 아버지에 대한 걱정하는 마음을 서로 느끼니까 그 순간에 마음이 확 풀어버리더라고요. 이게 서로 이득 보자고 하는 짓이면 서로 알겠더라고요. 그런데 두 번 다시 당신 안 말하고 나가도 아무도 모를 사람이 없어요. 상황이 벌어진 걸 봤을 때. 근데 십오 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십오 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열다섯 번이 경길에서 내가 화난 거고 아버지가 큰일 날까 봐 원장님 입장에서. 아들 입장에서 십오 분이면 우리 아버지 죽었는데 너 그렇게 놔뒀더니 너 죽여 이러고 싸운 거라. 곰곰이 서로 얘기하면서 싸우다 보니까 어라 누가 더 많이 걱정하나 싸우는 거밖에 안 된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 느껴지니까 갑자기 마음이 확 수그러들더라고요. 그러면서 화해가 되고 언제 싸웠냐는 듯이 서로 웃고 그렇게 해서 요번에 잘 부탁드려요. 그때 예 가세요. 그러면서 또 헤어지더라고요. 교회는 그 마음이 필요하지 않을까. 진짜 같이 걱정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윤 권사님 오늘 내일 이제 그 온양에 잠깐 다녀오시는데 기도해 주세요. 두 분이 오랜만에 여행 가시는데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다른 장소에 있어도 같은 마음일 때 같은 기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게 가족이 아닐까. 그게 공동체가 아닐까. 호르마에 올라간 사람들은 그게 없었어요. 같은 장소에 있는데 다른 마음이었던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같은 장소에서 같은 마음 품을 수 있으면 더 좋겠고, 그거 안 된다면 다른 장소에서도 같은 마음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매우 중요한 게 있는데, 제가 새벽 설교는 하다 보면 못한 얘기에서 속상해서 조금 <laughs> 마무리하는데요. 어제 도피성 얘기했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얘기를 어제 미처 못해서 그 얘기는 좀 드리려고 그래요. 도피성인 살인자도 갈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살인자가 오는 걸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여섯 군데밖에 안 된다. 그만한 대단한 사람들, 강단이 있는 사람들은 그 살인자도 받는 거죠. 근데 그 생각 한번 해보셨나 몰라요. 살인자가 와서 살면 거기는 살인자 소굴이어야 되잖아요. 도적이 오면 도적의 소굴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가 도피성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뭘까라는 거죠. 살인자를 받아들인다고 살인자의 소굴이 되면 그 장소는 그 살인자가 지배하는 장소가 되지만, 살인자를 받아줄 수 있는 장소가 되면 도피성이 되더라는 거죠. 그 기준은 거룩을 지켜내는 레위인에게 있었던 거죠. 이후에 이제 신명기 넘어가고 여호수아 그리고 사사기 넘어가면서 그 레위인이 또 어떻게 타락하는지도 우리가 만나게 되지만 굉장히 중요한 요건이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다른 장소에 있더라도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이 중요하고, 근데 그 같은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마음은 변치 마셔야 됩니다. 그 마음이 뭐죠? 하나님이 옳다는 건 절대 옳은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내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그래서 자꾸 호르마로 자꾸 올라가지 마시고 가지 말라는 호르마 가지 마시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이 하라는 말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발 가랄 때 가야 됩니다. 가지 말라면 좀 가지 말아야 됩니다. 이상합니다. 가지 말라 했는데 굳이 굳이 가고, 가라는데 굳이 굳이 또 안 갑니다. 내 안에 가데스 바네아가 어딘지 점검해 봅니다. 내 안에 호르마가 어디인지 점검해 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 있다면 그곳에서 해야 할 말을 하게 하여 주옵시고, 내가 지금 호르마에 있다면 호르마로 올라가야 될지 멈춰야 될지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준은 두 번째 율법에 있습니다. 첫 번째 율법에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거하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주님이 열쇠를 가지고 계심을 믿고 주님 앞에 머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